안녕하세요. 시험 끝난 여중생입니다. 저는 아직도 어렸을 때 겪은 일이 궁금하고 고민이기도 합니다. 저희 가족은 기독교인데 아빠가 목사님이셔서 다른 지역을 엄마와 함께 많이 다니셨어요. 초등학교 저학년 때 엄마와 아빠는 다른 지역에 가셔서 열 시 넘어서 오신다고 했고, 친언니는 학원 때문에 열한 시 정도에 온다고 했어요. 여섯, 일곱 시쯤 숙제를 마치고 혼자 거실에서 소파에 기대 티비를 보고 있었는데 엄마가 열한 시쯤 도착할 것 같다고 전화를 하셨어요. 전 알겠다고 한 뒤 계속 티비를 보고 있었죠. 아홉 시쯤인가 엄마가 현관문을 열고는 가방도 놓지 않은 채 급하게 화장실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전 그때까지만 해도 어렸기에 엄마가 화장실을 급하게 가고 싶으셔서 돌아오셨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삼십 분이 지나도 엄마가 화장실에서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화장실 쪽으로 다가가 엄마를 불러보았지만 아무 대꾸도 없으신 거예요. 몇 번을 불러보고는 답답한 마음에 화장실 문을 열자 화장실 불만 켜져 있는 채로 안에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전 너무 소름이 돋아 소파로 다시 달려갔고 담요를 뒤집어 쓰고 생각해봤죠. 내가 엄마를 잘못 봤나? 하지만 너무 정확하게 전 엄마가 나가실 때 입었던 옷과 머리 스타일 그리고 가방까지를 기억하고 있었고 삼십 분 전 급하게 들어왔던 엄마의 모습은 얼굴과 옷차림, 가방까지 백 퍼센트 똑같았어요. 또 제가 마지막으로 화장실 갔을 때 화장실 불을 꺼놓은 것과 화장실 문을 살짝 열어놓고 고정시켜놨던 것도 기억하고 있었죠. 그렇지만 엄마가 화장실을 들어간 후 제가 문을 다시 열었을 땐 화장실 불도 켜져 있었고 문마저도 굳게 닫혀 있었죠. 약속했던 열한 시쯤 엄마 아빠가 돌아오셨고 엄마한테 물어봤죠. 엄마, 혹시 아홉 시쯤에 집에 왔었어요? 엄마 열한 시에 온다고 했잖아. 아홉 시쯤이면 고속도로였는데 왜? 저는 그 상태로 굳어버렸죠. 화장실로 뛰어들어갔던 그 여자는 누구였을까요?
또 다른 무서운 이야기가 듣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